TypeScript의 Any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코드 짜다 보면은 종종 이제 any가 보여요. 함수 파라미터 같은 이제 any 쓰신 것들이 보여요. 어, 그래서 제가 이거를 쓰지 말라고 권유하고 싶은 심정에서 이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일단 any를 왜 쓸까요? 어, 제 생각에서, 제 생각은 귀찮아서 any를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TypeScript 쓰면서 타입을 써야 된다는 거를 알고는 있는데 이게 좀 일일이 쓰기가 귀찮은 거죠. 이런 분들한테는 그래서 사실 TypeScript가 짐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왜 TypeScript를 써야 되는지가 체득이 안 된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아마 마음일 거예요. 귀찮게 TypeScript라는 걸 만들어서 타입 지정 안 해주면 왜 자꾸 이 빨간 줄이 뜨고, 어? 이 에러가 나게 만드냐. 어? 근데 이런 분들한테는 any가 아주 아주 구세주 같은 겁니다. 어? any를 쓰면은 그냥 다 이 문제들이 해결되네. 잘 됐다 하면서 이렇게 넘어가는데, 제가 여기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왜 any를 쓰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해요. 자, 그래서 제가 이 간단한 샘플 함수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종종 접할 수 있는 함수, 함수라고 할 수 있는데, 이 primitive라는 넘버를 받고 object를 받아요. 근데 얘는 타입을 그냥 any로 설정했죠. 그래서 object에 있는 sumValue랑 이 primitive를 더해서 이제 숫자 숫자 더해서 리턴하는 함수예요. 근데 이게 꽤 볼 수 있는 이 함수인 이유는 이런 식으로 간단한 거는 타입을 써줘요. 근데 이런 식으로 object 좀 타입이 복잡하다 싶으면은 그냥 any로 퉁쳐버립니다. 그래서 아주 현실에서 볼 수 있는 이 함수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럼 이렇게 object any로 썼을 때 어떤 문제가 있을까? 자, 일 번. 이 object 안에 어떤 필드가 있는지 알 수가 있어요? 이게 sumValue가 있는 게 확실해? 이것만 보고 뭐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렇죠? 제가 이렇게 써놓긴 했지만, 그렇죠? 모르죠. 보통 이 함수를 호출하는 다른 곳에서 뭔가 이 object sumValue를 지정을 했을 텐데, 이거를 그 맥락을 알아야지, 아, 얘도 여기 sumValue겠구나 이렇게 아는 거죠. 어쨌든 이게 일 번 문제. 자, 이 번. 자, 그래서 얘는 sumValue를 가지는 object여야 돼요. 근데 이런 식으로 sumValue가 아닌 sumVal을 그냥 건네주면은 어떻게 될까? 그쵸? 자, 그 다음에 sumValue로 숫자를 넘겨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그냥 one이라는 string을 넘기면 어떻게 될까?
그리고 또 이제 some value라는 게 필요가 없어서 지웠어요. 지우고 another value라는 걸로 뭔가 새로운 타입을 만들었어요. 어? 그러면 기존에 이 some value로 호출한 이 함수는 어떻게 될까? 그쵸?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해보기 전에 일단 TypeScript를 한번 돌려볼게요, 제가. 아이고, 예전에 해놓은 게 있네. 자, TypeScript를 돌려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TypeScript가 검증을 해주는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볼게요. src no any의 어, any params죠. 자, 오, 되게 깔끔하게 잘 끝났네요. 아무 문제 없이. 자, 아무 문제 없이 잘 끝났죠. 자, 그러면 이게 실제로도 어, 정말 아무 문제가 없는 코드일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제가 미리 컴파일하는 게 있어가지고 이걸 쓸게요. 자, 문제가 없는 코드인가요? 어, 문제가 있는 코드죠. 자, 위에 제대로 이 some value를 입력했을 때는 잘 들어갔지만 이로 나머지 결과를 보세요. 어? not a number. 어? 이거는 일, 일. <laughs> 뭐 이거 좀 이상하게 나온 거죠. 그다음에 이제 D 케이스도 not a number 나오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보면 무슨 생각이 이제 드시나요? Any를 쓰면은 원래 TypeScript가 해줄 수 있는 역할, build time에 에러 감지해 줄 수 있는 게 그냥 passing이 돼버려요. 에러 감지가 안 돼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실제 이 transpiling한 코드를 동작을 시키면 에러가 발생하는 거죠. 지금은 이제 여러분과 저만 이 에러를 보겠지만 이게 실 서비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 뭐 수백, 뭐, 진짜 그 서비스가 잘 된다면 수천만 명의, 수천, 수천만이에요. 수천 명의 이제 사용자가 이 에러를 보게 됩니다. 막 기능이 막 안 되게 돼요. 실시간으로. 그쵸. 그래서 참 이 any라는 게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네, 이 작은 구멍이 얘가 댐 무너뜨리는 것처럼 지금 네, 참 위험한 그런 타입입니다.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면 이 any를 쓰면은 일단 이렇게 코드 짜면서 에러가 발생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조금씩만 뭔가 충분히 이제 실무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죠. 예, 이름을 바꾼다거나 아니면 필드 타입을 바꿀 수도 있고 refactoring 하면서 object 구조가 바뀔 수도 있는데, 그렇죠? 이런 거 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에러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거 연관된 문제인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에러가 발생할 확률이 높으니까 코드 수정하기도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유지보수가 어려워진다는 거죠. 지금은 제가 이 function을 하나만 썼잖아요. 이 object any를 받는 function을. 근데 이게 한 뭐 세네 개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이렇게 object 뭔가 하나를 바꿨어. 음? 그럼 이 세네 개 함수를 다 들어가서 일단 봐야 되고, 그리고 과연 이걸 다 이게 들어가서 꼼꼼히 다 볼 수 있을까? 분명 놓치는 부분도 생깁니다. 그러니까 유지보수가 엄청 어려워지는 거예요. 이 any 하나 썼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럼 원래 정상적으로 any를 안 쓰고 이 진짜 TypeScript에서 권고하는 대로 타입을 써주면 어떻게 될까? 제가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는 some function has no any 라는 함수에서 이 object가 기존에 any로 돼 있었죠. 이거를 제가 인터페이스를 써서 어, 이 타입을 지정을 해줬습니다. 이 object는 someValue라는 필드를 가지고 얘 타입은 number다. 그쵸? 자, 그럼 아까 저희가 봤던 그 문제가 해결된지 한번 볼까요? 자, 보세요. 이 object 안에 어떤 필드가 있는지 알 수 있을까? 알 수 있죠. 지금 자, 요거 들어가면 여기 바로 나오잖아요. 자, someValue라는 필드, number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아까처럼 someValue가 아니라 someval이라고 하면은 보세요. 바로 지금 그 TypeScript lint 이제 에러 뜨죠. someValue 이거 아니다. someval 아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number가 아닌 string을 하면은 그죠? 타입 에러 다 나죠. 그 다음에 refactoring 한다고 뭐 이 함수 이 someValue 삭제하면은 어? 야, 너 이러지 마라. 어? 너 지금 잘못 보냈다. 이 파라미터로 이런 식의 에러가 뜹니다. 그럼 TypeScript 한번 그냥 돌려볼까요? 제가 이거 어떻게 되는지. 어, src any 어, no params ts. 자, 보세요. 이런 식으로 지금 타입 에러가 뜹니다. Build 시간, build time에 이 타입 에러가 떠요. 자, 그럼 아, 어떤 게 더 좋아졌을까요? 지금 이 build time에 지금 에러를 미리 파악할 수 있으니까 이제 실환경에 어떤 그 배포돼서 동작할 때 이제 이렇게 에러가 나오고 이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미리 build time에 에러를 파악하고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 뭐가 쉬워질 것 같나요? 유지보수가 쉬워집니다. 그렇죠? 지금 이렇게 잘못 쓰면은 다 TypeScript에서 알려주기 때문에 뭔가 뭐 함수가 아까처럼 뭐 세 개, 네 개 뭐 이렇게 되는 상황이어서 이 object를 쓰는 함수가 그런 상황이어서 뭔가를 수정하다가 놓쳤다 라고 해도 TypeScript에서 다 잡아줄 수 있는 거죠.
왜? Any를 안 쓰고 이 타입을 지정을 해줬으니까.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꼭 이렇게 any 말고 타입을 지정해 주는 게 좋다라는 예시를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정말 정말 드물긴 하지만 any 사용을 좀 눈 감아줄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어떤 경우냐면 어, 지금 보통 생성하는 거는 TypeScript 기반의 요새는 그런 코드일 텐데 예전에 이제 JavaScript를 쓰다가 이 코드는 좀 남아있고 이제 새로 짜는 코드들이 이제 TypeScript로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기존 legacy JavaScript 코드를 좀 같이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이제 이 코드들, JavaScript 코드들을 뭔가 import하거나 이렇게 쓸 일이 있겠죠. 근데 이 JavaScript 코드들은 타입이 지정이 안 된 코드니까 뭐 이거는 사실 좀 어쩔 수 없잖아요. 이제 물론 import 해야도 타입을 뭐 그 TypeScript 안에 지정해 주려면 해줄 수 있겠지만 어쨌든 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존 legacy JavaScript 코드를 TypeScript랑 같이 쓰는 경우에는 좀 any 사용을 어느 정도 눈 감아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와 같은 맥락에서 저희 이제 뭐 dependency로 쓰는 라이브러리들 중에서 예전에 JavaScript로 작성이 돼 있어서 이 타입 정의가 안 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얘도 이제 사실은 마찬가지 경우죠. 그래서 이것도 any를 뭐 이런 경우에 쓸 수 있는데 이 라이브러리를 쓸 때. 근데 여기서 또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최근 라이브러리들은 대부분 다 TypeScript 기반으로 작성을 되거나 타입 파일이 기본적으로 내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일단 사실 저런 경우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기존 JavaScript 라이브러리로 짜여진 것들도 이제 types라는 거를 types하고 그 라이브러리 name하고 이제 import를 하시면은 그걸로 TypeScript도 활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라이브러리 쓰시는 경우에 제 생각에 요즘에 그런 식으로 any를 쓸 경우가 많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예, 진짜 이런 경우는 극소수고 웬만하면은 any를 쓰지 말아라 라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any를 쓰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 요거를 사실은 이 이유를 한마디로 딱 축약하면은 type safety예요. Type safety. 여러분이 이 type safety라는 거는 따로 별도로 이제 공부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사실 말한 내용이 그냥 이 type safety라는 개념 안에 다 요약이 돼 있어요. 사실 저희가 이것 때문에 TypeScript를 쓰는 거고 이것 때문에 이제 any와 같은 좀 불, 좀 모호하지 않은 타입에 대해서 그냥 둘러대는 것들은 저희가 이제 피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any를 이렇게 쓰게 되면 아까 저희가 구체적인 예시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혼란이 계속된다.
예, 그래서 좀 귀찮더라도 Any는 쓰지 마시고 꼭 타입을 지정해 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